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제 주문했던 로켓프레시 배송이 와가지고 하나씩 뭐 샀는지 잠깐 보여드리자면 요거 사봤어요. 한돈 목살 구이용 요거 사왔고, 낫또 오이 비빔밥용 낫또를 주문을 했습니다. 저는 낫또 되게 여러 가지 많이 먹어봤는데 다루마 낫또가 제일 맛있더라고요. 한 박스 주문을 했고, 낫또 오이 비빔밥이니까 오이도 주문을 했어요. 사조참치로 여덟 개 구매했어요. 상추도 샀습니다. 저희 상추 이렇게 사면 진짜 금방 먹어요. 요거 우동면 샀는데 엄청 쫀쫀하고 탱글탱글해가지고 이건 되게 맛있게 먹었어요. 제가 콩비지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콩비지. 큰 그릇에 밥을 이렇게 넣어주고, 냉동했던 거 지금 막 꺼냈거든요. 지금 막 꺼낸 게 오히려 비닐 떼기 수월해요. 그냥 이렇게, 아이고 아이고. 그냥 이렇게 할 때도 간편하게 똑딱 렌지에 돌려줍니다. 이렇게 되어왔습니다. 진짜 이제 별게 없어요. 준비했던 재료들 다 때려 넣어주면 되거든요. 오이를 쑤셔 넣어줍니다. 한 번에 이분의 일 캔씩 넣어주고 있습니다. 취향 따라 넣어주시면 돼요. 다진 마늘 반 숟갈 정도만 넣어주고, 들기름 취향 따라 넣어주시면 되는데 한 숟갈 반에서 두 숟갈 정도? 마이노멀 알로스 한 숟가락 크게. 그 낫또에 들어있던 요 간장이랑 겨자 있잖아요. 그냥 이렇게만 해도 살짝 너무 쉽죠? 약간 포케 같은 느낌? 음. 진짜 진짜 너무 맛있어요. 너무 기분 좋게 건강한 맛이에요. 음. 여러분, 저는 이제 밥을 다 먹고 치웠고 좀 카페 가서 할 일도 좀 하고 맛있는 디저트도 좀 먹으려고 준비하려고요. 갔다 올게요.
가자 이제. 사서 가자. 안 돼, 무거워서 내가 들어야 돼. 안 돼, 무거워서 내가 들어야 돼. 음. 선거 전화가 하루에 열 번씩 오거든.
그러니까 여보, 여보 한 표가 되게 소중한 거야.
<laughs> 그런 거야?
여보 한 표에 어?
어.
이 나라 역사가 바뀌는 거야.
<laughs> 고마워. 근데 선거 노래 되게 신나는 거 많더라. 아까 집에서 다 들렸거든? 나나나 너에게 주품 가득. 로니랑 서브웨이 왔어요. 저는 요거 제일 좋아해요. 여보는? 이거 스테이크? 여보는 육식파, 나는 해산물파. 네.
이걸 볼 수 있는 고등.
다이어트니까 쿠키는 포기. 여보 이거 진짜 맛있는데 화이트 초코 마카다미아. <laughs> 근데 눌러, 누르세요 했는데 왜 내 손으로 눌렀어? <laughs>
그러니까 너무 미치도록 재밌는 거야.
여보 요새 도글로글에 완전 빠졌구나.
물론 보면 볼수록 명작이야.
맞아.
보면 볼수록 재밌어.
맞아. 그건 그래. 오늘 영상 편집 완전 열심히 했어.
진짜?
어, 거의 다 했어.
기대 제대로 되는데?
고마워. 여보 오늘 회사에서 별일 없었어? 응.
네.
이게 같은 장면을 <laughs> 하더라도 같은 장면을 하더라도 구도를 여러 개로 찍어야 좀 보는 사람이 덜 지루하대. 그래서 나 이런 각도로도 한번 해볼게.
어? 그러니까 우리 길 이렇게 가는 거에 두 개의 카메라 각도가 있는 거구나.
어, 어.
그냥 집 가는 건데 각도가 각도가 여러 개구나.
<laughs> 어, 되게 신선하지.
어.
나는 정말 이 시청자의 입장에서 재밌게 찍어보려고 노력해보는 브이로그가 될 거라고.
근데 날씨가 하나도 안 춥지 않아?
날씨가 너무 좋아. 완전 봄이야. 이 가디건만 걸쳤는데 은근 덥더라고.
근데 은근 덥지.
은근 더워서 아까 카페에서 이거 막 벗을지 말지 막 고민하고 막 이래. <laughs> 여러분, 저희 이제 먹으려고요. 저는 참치, 로니는 치즈 스테이크.
어.
짜잔. 이 flatbread랑 참치 식감이 너무 잘 어울려.
응. 그래도 맛있지.
음.
쫄깃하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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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내가 원래 여기 hot chili 그거 뿌리는 거 좋아하잖아. 근데 오늘 참았어.
음.
다이어트 중이어서 혹시 또 너무 자극적인 거 먹으면 또 자극적인 게 또 땡기잖아. 근데 왜 sweet onion 뿌렸냐고?
음. 아, 공부 안 했는데. 짬뽕 쌀국수라는 걸 먹었잖아.
어, 완전 맛있어 보이던데?
숙주도 같이 들어가 있었거든.
음.
짬뽕이랑 잘 어울리더라. 음.
숙주?
음.
숙주 너무 맛있지, 짬뽕에.
가리비나 이런 걸 엄청 많이 넣었더. 그래서 음.
가리비? 홍합이 아니라?
홍합도 있는데 가리비를 엄청 많이 넣어.
짬뽕에?
음. 고기 같은 것도 들어가 있고 해가지고
그럼 해산물이랑 육, 육류랑 짬뽕?
되게 어 되게 야무지더라고.
음!
만 이천 원이면 엄청 싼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요즘 요즘 시세에 비하면.
그러니까 요새 너무 비싸, 그치? 밥 밖에서 밥 한 끼 먹고 커피까지 먹으면은 만 오천 원.
음.
여러분, 자기 전까지 토마토 마리네이드를 만들어 놓고 숙성을 시키고 자려고 합니다. 제가 요새 집밥을 열심히 만들어 먹고 있거든요. 근데 토마토를 식혀놓고 하루하루 상해가고 있어요. 그래서 저 많은 토마토를 뭘 할까 하다가 토마토 마리네이드 저희 둘 다 너무 좋아해가지고 저거 만들어서 아까 로켓프레쉬에서 주문해놨던 그 우동 있잖아요. 우동이랑 같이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저렇게 만들어 놓고 자려고 합니다.
여보, 여보 나랑 같이 하자.
아니야, 거의 다 했어.
나랑 같이 하자. 내가 부을래.
뭘?
내가 나머지 할래.
괜찮아.
근데 뭐 눈 자세히 보니까 밑에 핑크색을 되게 예쁘게 발랐다.
어. 어, 여보, 나 이거 괜찮아?
어, 완전 귀엽다.
요새 좀 유행하는 애교살 강조 메이크업.
그 트와이스 메이크업이야 혹시 이게?
응, 응. 사탕처럼 달콤하다는데 하늘을 날 것 같다는데 I wanna know, no, no, no what is love. 사랑이 어떤 느낌인지 그냥 한 개 열심히 썰어가지고 눈 매워서 죽는 줄.
힌트 줄까?
응.
변태 있잖아 선생님.
응.
남자였으면 나한테 밑에. 정말요? 선생님은 여자랑만 싸우실 것 같은데. 자도 낭담.
여러분, 여기에 이제 토마토랑 양파 다 넣었고 소스만 만들면 끝이에요. 너무 간단하죠? <laughs> 이렇게 하고 잘 섞어주면 됩니다. 핫! 핫! 여러분, 오늘 이렇게 두 개 만들었고 얘는 이제 냉장고로 들어갈게요. 여보, 그 맨날 챙겨보니까 어떤 거 같아?
없으면은 조금 힘들지.
어. <laughs> 로니가 아침마다 먹는 조합. 첫 번째, 홍삼. 두 번째, 유산균. 세 번째는 항암 효과가 있다는 녹차 따뜻하게. 여보, 근데도 아침에 엄청 피곤해하잖아. 그 뭐 다른 거 영양제 괜찮은 거 좀 찾아봐야겠다. 너 요새 엄청 피곤하지? 회사가 멀어서 그런가? 거의 왕복 세 시간 반 아니야? 여러분 안녕하세요. 나갈 준비를 마치고 왔어요. 일단 가서 사야 될 것들도 좀 사고 밥도 먹고 혼자 카페에서 편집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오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따 저녁에 로니 올 시간 맞춰가지고 집에 와서 같이 어제 만든 토마토 마리네이드 파스타도 먹을 거예요. 여러분, 저는 이제 차에 탔고요. 할 수 있다. 나는 할 수 있다. 나는 할 수 있다. 너 이거 지금 못하면 언제 운전하려고 해 도대체. 여러분, 저 도착했어요. <laughs> 진짜 오는 내내 식은땀이 엄청나고 이렇게 발전하는 거 아니겠어요? 저 나름 주차도 세 번 만에 성공했다고요. 아, 여러분, 도대체 언제쯤 운전이 혼자 해도 안 무서워지나요? 저는 아직까지도 손에 땀이 너무 많이 나고 <laughs> 지금은 사실 뭐 먹으면 체할 것 같기는 하거든요. 근데 얼른 익숙해져야 되니까 일단 빨리 뭐 먹고 하려고요. 너무 겁먹지 마. 어? 이 감정 오늘이 제일 힘들 뿐이야. 점점 나아져. 제가 주차한 거 보여드릴까요? 진짜 장난 아닐걸요. 딱 맞췄거든요. 한번 여러분들께 한번 자랑 한번 하고 갈게요. 운전 초보 때는 약간 주차한 실력 잘한 날 약간 사진 찍어서 약간 돌려야 되는 거. 사진 찍어서 내 주차 실력 이 정도다. 마음 놓고 타도 된다. 약간 이런 것도 해줘야 되거든요. 주위에 자랑 좀 해줘야 되거든요.
아, 근데 이 마음은 모르겠지. 내가 이렇게, 그동안 이렇게 떨면서 운전을 했던 건 아무도 모르겠지. 로니가 진짜 좋아하겠다. 아, 초보는 문 여는 것도 힘들어. 주차 실력 대박. 여러분, 저 주차 실력 대박이죠? 와, 주차 실력 레전드. 여러분, 시마스시 가볼게요.
고민해봐.
감사합니다. 여러분, 초밥 다 먹었고 이제 애플 매장 와서 충전기 좀 사려고요. 로니가 충전기가 고장나가지고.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. 여러분, 여기 진짜 힘들게 왔잖아요. <laughs> 지갑을 놓고 온 거예요. 모바일 카드 안 되는 데가 어디 있겠어 해서 애플 매장에 갔는데 실물 카드 아니면 애플페이만 되는 거예요. 픽업 서비스를 하면 인터넷에서 제가 결제를 한 다음에 이 아이에프씨몰 매장에서 픽업하는 게 있대요. 그래서 그걸 하려고 했는데 그건 또 받을 때 신분증이 있어야 된대요. 지갑도 안 가져왔는데 신분증이 어딨어요. 주차 아까 초밥 먹을 때 두 시간 넣어주셨거든요. 카드 없으면 또 주차 정산도 안 될까봐 일단 빨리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, 막히기 전에 가면 좋잖아. 막히기 전에 가야 차선 바꾸기도 쉽고. 응? 너 잘하면서 왜 그래? 잘하는 애가 꼭 더 그런다니까. 어? 겸손해가지고.
안녕하세요, 사장님.
안녕하세요.
차가 꼼짝을 못해요. 너무 막혀가지고.
헉, 진짜요?
계속 왼쪽으로 유도하고 있거든요.
여러분, 제가 맨날 가는 기-, 방향이 있는데 오늘 하필이면 그쪽 <laughs> 카드 정사, 카드 정산하는 쪽이 너무 막힌다고 갑자기 새로 나가는 길로. <laughs> 이런 일은 정말 초보자들에게는 너무너무 힘든 상황이야. 뭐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은 거 아니야? 응? 뭐 길이 어려우면 뭐 얼마나 어려울 건데? 누가 뭐 잡아먹어? 저 도착했어요. <laughs> 오는 길에 벚꽃이 너무 예쁘게 만개해가지고 좀 기분 좋게 왔거든요.
운전 연습 만만했지?
여보, 이 세상에 만만한 게 어딨어.
어?
이 세상에 만만한 건 없어.
아니 또 이- 오늘도 운전 많이 어려웠어?
어, 너,
너무너무 잘했는데 진짜 또, 또 너무너무 안 들어서 미쳐버리겠네 진짜.
어, 여보, 근데 혹시 여보도 운전 초반에 나처럼 이랬어?
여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.
여러분, 저는 집에 들어왔고 로니 오면 같이 어제 만든 토마토 마리네이드 우동 파스타를 해먹으려고요. 이 제품을 친구가 저번에 해줬는데 너무 쫄깃하고 탱글해가지고 맛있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요거를 제가 한번 구입해봤거든요, 직접. 요거는 해동 그대로 끓는 물에 한 사십오 초 정도 끓여주면 된대요. 로니 거, 제 거 이렇게 두 개 한번 해볼게요. 짜라란! 여러분, 이렇게 우동 면발 담아왔고 작품 같아?
작품 같은 게 아니라 그냥 작품인데?
일단 밑에 있는 우동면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살짝 소스랑 섞어.
응.
그리고 나서 이렇게 우동면을 돌도 말아. 바질 페스토를 딱 올려. 음. 우동 완전 쫄깃쫄깃해.
면발 뭐야 이거?
음! 우동면 대박이지?
면발 왜 이래 이거? 원래 이래? 엄청 쫄깃하다.
우동면 완전 탱글탱글해.
음.
음!
아니 파스타면보다 이게 더 맛있어.
너무 쫄깃해가지고 잘 안 씹힐 정도로 쫄깃쫄깃 탱글탱글해, 그치? 음!
식감 미쳤다.
내가 먹어본 우동 면발 중에서 제일 탱글해.
팔아야 돼. 팔아야 돼 이거. 이거 쩍쩍 달라붙어.
파스타면으로 하는 것보다 우동면으로 하는 게 훨씬 맛있는데?
훨씬 맛있어, 훨씬. 역대 바질 그거 토마토 마리네이드 중에 최고야.
음, 이게 냉동이야.
냉동이야?
어.
여보 이거 얼려놨던 거 해동한 거야?
해동도 안 해. 진짜 쉬운 게 이게 그냥 얼린 상태 그대로 끓는 물에 다시 오 초만 놔면 이래.
우동에서 이런 느낌이 처음이야.
음. 이게 약간 맛이나 비주얼로나 약간 성수동이나 한남동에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지금.
어, 나중에 집도 있다 하자.
응? 저 애들 너무 좋아하지. 음. 음. 내가 만약에 이걸 성수동에서 이걸 팔게 됐어. 그럼 메뉴판 이름 뭐라고 할지?
토마토 마리네이드 우동은 좀 평범하잖아.
그건 원래 로또부랑 좀 안 어울리지. 좀 더 스페셜하게 줘봐. 나는 이렇게 할래. 그냥 나는 무심한 듯 담백하게 새콤달콤 쫀득탱글 우동 샐러드.
심플 단순하다며. 우동 샐러드?
응.
우동 샐러드 나쁘지 않다. 우동 샐러드라는 게 없잖아.
응. 있을지도 몰라. 유튜브에는 없는 음식이 없잖아. 또 쳐보면 나올지도 몰라.
토마토 바질 우동.
토마토 바질 냉우동.
토마토 바질 냉우동. 음.
끝까지 맛있어. 근데 이게 지금도 이렇게 맛있잖아. 근데 완전 여름에 더 맛있을 것 같지 않아?
음.
그치? 약간 여름 별미로.
완전 별미지.
그치? 여보, 내가 오늘 산 옷 언박싱 같이 할래?
좋아요.
바로바로 kyrie! 여보, 내가 여기 옷 진짜 좋아하는 거 알지?
아이에프씨몰에서 여보가 제일 좋아하는 옷 같아.
아니, 내가 오늘 여기 들어갔어. 근데 내가 이 카메라를 들고 들어갔잖아. 지금 직원분이 어, 브이로그 촬영하세요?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래, 근데 여기 되게 자주 오시지 않냐는 거야. 음, 그래 너무 고마운 거야. 이걸 보고 계신지 안 보고 계신지는 몰라. 근데 한번 내가 오늘 산 걸 한번 자랑해도 돼. 요새 핑크에 빠졌잖아. 여기 애교살도 핑크로 하고 옷도 핑크로 하고 내가 요새 좀 핑크에 빠져가지고. 아, 근데 여보 이거 그때 여보 같이 본 거야.
아, 그거구나.
뭔지 기억나?
뒤에 끈 달리고. 어, 어, 어.
오! 그거 핑크 버전. 그때 핑크 버전 같이 안 봤지?
핑크 버전은 못 봤어.
회색 버전 봤잖아.
맞아, 그때 똑같다.
이게 이 색깔이랑 조금 약간 비슷한 거야.
이게 약간 좀, 좀 더 핑크다.
어, 어. 그리고 내가 이런 걸 왜 좋아하냐면 이런 후들후들한 얇은 니트를 좋아하거든. 그 이유가 내가 여름에 있잖아. 그냥 반팔 입는 것보다 얇은 긴팔 입는 거 좋아하는 거 알지? 약간 햇볕에 딱 닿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 그 실내 카페 같은 데 가면은 또 에어컨 춥잖아. 이런 걸 또 입어주면 또 괜찮거든.
찬바, 찬, 찬바람도 세거든.
그러니까 생각은 세잖아. 이렇게 랩이잖아.
응.
근데 나는 안에가 나시랑 가디건이 따로인 줄 알았거든? 근데 이거 가, 붙어있는 거야, 이렇게.
어, 같이 있네? 오.
너무 이렇게 어 그냥 이거 하나로 그냥 코디가 끝나는 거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너무 괜찮지?
음,
입어보고 올게요. 여보 어때? 이게 파스텔 엄청 밝은 핑크라서 그런지 얼굴이 엄청 확 여, 환해지는 것 같아.
어,
색상 자체가 벚꽃을 연상케 하는? 벚꽃 막 구경하러 갔어. 그때 내 옷도 벚꽃색이야. 그럼 기분 너무 좋을 것 같지?
너무 좋지.
지금 딱 이거 벚꽃 데이트 룩이지?
내가 봄이지.
<laughs> 아, 내가 봄이야?
어.
어, 바로 그, 바로 그거야. 여러분 이게 가디건처럼 보이는데 가디건이랑 여기 안에 이너가 그냥 하나예요. 그냥 이걸로 코디가 끝나고 배 부분에 셔링이 살짝 자연스럽게 잡히거든. 내 뱃살이 하나도 없어 보이는 거지. 딱 달라붙어 있으면 배가 남산만하게 내가 나온 스타일이잖아. 근데 이렇게 하니까 뱃살이 너무 자연스럽게 가려지잖아. 얼굴은 뭐 말해 뭐해. 지금 내 얼굴 봐. 누가 보면 이거 조명 켜놓은 줄 알겠어. 앞에 조명 안 켜놨잖아.
안 켰어?
어. <laughs> 뭘 안 켰어. 여보 여기 있는데. 그리고 여기가 뒤로 이렇게 묶어주잖아. 이렇게 묶어도 되고 뭐 여기 옆으로 묶어도 되고, 그치? 여기에 뭐 치마 같은 거 입어줘도 너무 예쁠 것 같고 그냥 벚꽃 노을이 갈 때 입어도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냥 봄에 입기에 진짜 찰떡이야. 완전 발레코어 룩 그 자체. <laughs> 여러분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핑크다.
오늘? 오늘 왜?
아까 언박싱한 옷도 핑크고,
아 그러네. 오늘 외출했을 때 입은 옷도 핑크, 새로 산 옷도 핑크, 새로 산 옷, 잠옷도 핑크.
심지어 우리 행주도 핑크.
<laughs> 그러네.